우리들의 타는 열정 대한교육 터전되고 남은 청춘 교육 위에 모두 다시 뭉쳤다. 나라의 능력 되게 미래 동향 인재 양성. 아, 우리는 미래교육포럼.
교육의 창을 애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육을 사랑하는 미래교육포럼 하영철입니다. 오늘은 음, 지금 교육의 가장 큰 이슈로 등장하고 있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즉 현 중학교 삼 학년이 치를 대학 입시 개선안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게 대학 입시 개선안이 에, 이야기되기는 작년 팔월이었죠. 작년 팔월에 에, 두 과목의 절대평가를 네 과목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전 과목을 절대평가로 실시할 거냐, 이걸 가지고 논란을 하다가 교육부에서 결론을 못 내고 일 년간 유예를 했죠. 그래서 현재 중학교 삼 학년 이제 또 봐야 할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개선안이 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대입 개선안을 교육부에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교육부에서 에, 조합을 이루는 약 백 개의 시나리오를, 어, 안을 만들어 가지고 백 개 안입니다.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국가교육위에다가 위임을 했어요. 그걸 하청이라고 얘기하는데요. 하청, 하청이라고도 얘기하겠죠. 하청을 줬어요. 국가교육에서는, 어, 대학 특위를 중심으로 해서, 어, 공론화위를, 어, 공론화위에다가 그걸 또 위임을 또 했습니다. 또 위탁을 또 했습니다. 그래서 공론화위에서, 어, 한 삼 개월간 아마 한 걸로 알죠. 어, 예산도 한 이십억 들었다 얘기하는데, 이건 저는 방송에서 들은 이야기니까, 어, 저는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뭐, 그, 그렇게 많이 들까, 이십억이. 근데 들었다 하니까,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튼 엄청난, 어, 이런 그, 어, 국고를 들여서, 음, 공론화위가 추진을 했습니다. 그때 네 개 안을 가지고, 어, 공론을 했죠. 음, 시도를 돌아다니면서 또 토론도 하고, 어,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네 개의 안을 이제 가지고 얘기를 한 다음에 지난 이십팔 일이죠. 아마 칠월 이십팔 일일 겁니다. 에, 시민참여단 어, 사백구십 명으로 나옵니다. 그때는 사백 명이라더니 사백구십 명이요. 사백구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이박 삼 일간 교육을 했어요. 어, 교육을 할 수밖에 없죠. 왜냐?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절대평가를 할 것이냐, 상대평가를 할 것이냐, 어, 정시를 내릴 것이냐, 수시를 내릴 것이냐, 비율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 그 다음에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이런 거. 어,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시민들은요, 절대평가가 뭔지 상대평가가 뭔지 쉽게 이해가 안 됩니다. 음, 그리고, 어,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 그 말 자체가 어렵죠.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 아마, 어, 논의를 했겠죠. 이박 삼 일간. 그리고 나서 일 안, 이 안, 삼 안, 사 안을 가지고 선택해라 해놓고 보니까 어때요? 일 안과 이 안, 일 안이 제일 많이 나오고 이 안이 조금 더 나왔는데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 아, 그래서 일 안을 선택할 수 없다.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또 묘한 거가요. 일, 이 안이 그 일 안, 이 안 일 등, 이 등인데 예, 삼 안을 택하게 되는 거하고 똑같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저는 그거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지금 신문에 그게 많이 나와요. 삼 안. 그러니까 일, 이 안이 많은 수가 선택을 했는데 결론은 삼 안으로 가고 있다. 근데 이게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그 삼 안을 보면 이렇게 나왔잖아요. 삼 안은 수능하고 학생부 비율을 대학 자율에 둔다. 상대평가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삼 안은요. 그러니까 지금 에, 공론위에서 어, 교육위에다가 국가교육에다가 어, 얘기한 것은 일안이지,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국가교육위, 에, 아니, 아닙니다. 국가교육위에서 칠 일 날이요. 칠 일이면 어제죠. 국가교육위에서 교육부에다가 어, 이 의견을 보냈죠. 그 내용은 뭐냐. 음, 정시 비중을 좀 높여라. 지금보다. 아, 지금이 이십삼 점 팔 퍼센트죠. 이것보다 약간 높여라. 음, 좀 높여라. 아, 어느 정도 높이란 말은 구체적인 사실 없습니다. 그냥 좀 높여라. 음. 이거로 이제 나왔는데 그 말을 보고 그게 삼안이다 그러는데 삼안이 아니죠. 삼안은 에, 수능과 학생부 비율을 대학 자율에 맡기라 이거죠. 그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일안하고 같은 이야기죠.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해라 그러는데 그 말은 못하고 어, 좀 높여라. 이십삼 점 팔 퍼센트보다 높여라. 음, 이제 이거는 일하는 어떤 주장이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왜 삼안이라 하는지 나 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국가교육위는 교육부에다가 에, 정시의 비율을 현재보다 높여라. 그리고 앞으로 에, 절대평가는 현재 하고 있는 영어하고 역사 어, 외에 제이외국어 한문을 절대평가화하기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통합 통합사회, 통합과학이 어, 대학 입시 수능 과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것까지도 이렇게 절대평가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그 의사를 교육부에 전달하고 교육부 당신들이 이제 결정하라. 음, 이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팔월 말까지 교육부에서 이 안을 결정해서 아마 발표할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어떻게 볼 것이냐. 이것이 굉장히 논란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것에 대해서 지금 비판의 목소리가 큽니다. 어, 교육부 뭐 하는 거냐? 교육부 없애버려라. 교육부 장관 사, 사퇴, 사퇴해라. 나와, 사퇴해라. 어? 어? 뭐 교육부 존재 가치가 없다. 학부모님들은 그, 이, 이럴 수가 있느냐? 어? 어, 울분을 토하고 있고. 이래서 교육부가 지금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육부가 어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교육부는 이런 그 중요한 이런 대학 입시 정책 같은 거, 이걸요, 교육부가 주관이 돼가지고 결정해서 발표하면 됩니다. 왜 이걸 국가교육에다가 하청하라고, 국가교육에서 공론에다가 하청하라고 이런 식으로 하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사백구십 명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이 결정을 한다? 그분들이 교육 전문가입니까? 솔직히 말해, 물론 개중에는 있겠죠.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사백구십 명 중에는 그렇게 교육의 어떤 이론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예, 예, 또는 이 교육의 어떤 비전, 미래의 어떤 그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 같은 거, 이런 그, 그런 것을 그렇게 제대로 알고 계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걸 결정을 해요. 이건 처음부터 잘못된 겁니다. 이거 국권 낭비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면 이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어떻게 볼 것이냐? 이것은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결정하는 것은. 자, 자, 생각해 봅시다. 이걸 그 이천이십 학년 수능을 어떤 방법으로 볼 것이냐, 이것을 결정하기 전에요, 먼저요, 수능을 왜 보는가부터 생각해야 됩니다. 그 수능의 본질을 먼저 어, 파악해야 됩니다. 파악해 나가야 됩니다. 수능 왜 봅니까? 수학 능력입니다. 수학 능력 고사입니다.
대학에 가서 시험 본 학생들이요. 대학에 가서 학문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알아보는 것이 수능 아닙니까? 수학 능력 테스트입니다. 그러면 그런다고 보면은 대학에 가서 대학의 배우는 학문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걸 알아보면은 그거는 수능을 자격고사화 해야 됩니다. 자격고사. 그리고 시험은 절대평가로 봐야 됩니다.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패스냐 노패스냐, 이게 절대평가거든요. 지금 영어나 이 역사, 국사 같은 이런 그, 어, 지금 실시하는 절대평가 현행하고 있죠. 이거 절대평가 아닙니다. 어, 그걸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면요, 절대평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구 단계 평가죠. 구 단계. 어떻게 보면 상대평가에 가까워요. 그래서 여튼 그 절대평가가 뭐냐, 이건 여기서 논하기는 않겠습니다. 일단, 일단, 음, 수능이 그 절대평가로 이렇게 보게 된다 그러면은 이것은 자격고사화 해야 됩니다. 패스냐 노패스냐. 근데 그 대상은 누구냐? 앞으로 교육부에서 그렇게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그 절대평가로 보면 좋겠어요. 수능을요. 수능을 두 가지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능을 절대평가로 보는 학생들, 어, 거기에 응시해서 보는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저는 없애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과 전형을 없애버려요, 차라리. 예. 왜냐하면 정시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포함시켜버려요. 수능으로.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은 수능의 절대평가를 보고 그것이 자격고시화되고 자격이 있냐 없냐로 결정해 가지고 패스한 학생들, 패스, 자격을 얻은 학생들만이 에, 수능 어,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시전형을 희망한 학생들, 정시전형이요. 음. 그러면 학생부 교과전형, 이것도 사실은 학교에서 교과 성적, 내신 성적 상당히 관심을 둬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직접 어, 이쪽 그 영역에다가 많은 그 투자를 투입을 해야 돼요, 노력을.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어, 정시 쪽으로 어, 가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수시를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으로 나누지 말고 수시는 바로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이렇게 해버리고 학생부 교과전형은 정시로 이렇게 돌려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학생부 교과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이라든지 예를 들면 과거에 이제 없애버렸다 할 때는 음, 또는 정시 전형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어, 상대평가인 수능을 봐야 됩니다.
그러죠. 어. 정시가 존재하는 한, 왜냐? 정시는 수능 성적에 의해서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시가 존재하는 한 수능은 상대평가로 칠 수밖에 없다. 이건요, 공론할 것도 없습니다. 어, 이건 누구하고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이건 확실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팩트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상대평가를 할 것이냐 절대평가를 할 것이냐 이것 갖고 논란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근데 이번에 그, 어, 시민 참여 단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론이 뭐라고 나와요? 음? 어, 정시 전형을 확대해라. 정시 전형을. 그러면서 절대평가도 확대해라. 이건요, 어, 정시 전형 확대하고 절대평가 확대하고는 이거는 엇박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이거 논리적으로 전혀 안 맞네요. 반대적인 이야기죠. 그런 결과가 나온 걸 보면요, 그 시민참여연대 그분들의 생각이 참, 참 이상하다. 아, 그 뭐, 아마 이박 삼일간 이야기를 하고 했을 텐데 왜 그런 결과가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튼, 음, 이렇게 해서 절대평가냐 상대평가냐, 음, 이런 걸 이제 그렇게 해서 결론을 지으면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정시와 수시의 비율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아, 정시와 수시의 비율이요. 그런데 이번에 그 참여연대 그분들의 반응을 봐도 이렇게 나오죠. 현행 정시 이십 퍼센트보다 늘려야 한다. 이제 그분들의 그 생각입니다. 이것도 물어봤죠. 음, 네 개 안만 물어본 것이 아니죠. 음, 정시 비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어, 그러니까 현재 이십 퍼센트, 정확히 말하면 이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것보다 더 늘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들이 팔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 우리 이 학부모들이, 음, 정시 비중을 늘려야 한다. 음, 이제 여기에 찬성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런 것이 나와 있어요. 어, 어느 그, 어, 교육, 어, 전문기관에서, 어, 고등학교 학생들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학생들 대상으로요. 그거 보면은요, 이 공정성을 또 물었어요. 물었을 때 수시보다 정시가 더 공정하다. 여기에, 에, 지금 답한 학생들이 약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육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수시가 더 공정하다, 이거는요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리고 정시 선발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주장한 학생들이 오십일 점 구 퍼센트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자, 이걸 놓고 보면은 수시와 정시의 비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는요, 누구한테 물어보더니 국민의 여론은 정시 비중을 높여야 한다고 나옵니다. 이것도요, 공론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도요. 뭐 사백구십 명 모셔다가 얼마? 얼마씩 줬다? 육십, 육십오만 원씩 줬다든가? 얼마인가? 아, 일 인당? 뭐 그러면서, 어, 그분들을 모셔다가, 어, 우리 국고를 낭비하면서 물어가지고 결론도 나올도 안 할 이러한 것을, 어, 이런, 어, 교육정책을, 음, 수립하려고 했다는 것은 참 잘못된 것이죠. 모든 국민이요, 학생이고 학부모고 다 물어보세요. 대부분은요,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 대부분은 정시를 높이자 그렇습니다. 왜냐? 그건 간단합니다. 수시는 공정성과 객관성과 신뢰성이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깜깜이 입시정책이다 이런 말도 합니다. 그러나 수시는 정시보다 좋은 점은 있어요. 어떤 점이냐? 고등학교의 교육과정의 전반적인 것을, 어, 이, 어, 뭡니까? 이것을 대상으로 해서 입시를 치르기 때문에 고등학교 교육의 정상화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교육의 본질적인 목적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는 수시가 좋습니다. 수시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수시로 해버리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정성, 객관성이 없어요. 신뢰성도 어렵습니다. 믿기 어렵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 봅시다. 이런 얘기가 있죠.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요. 특히요. 일, 이 학년도 마찬가지지만 삼 학년이 되면은 담임 선생님을 누구냐 만나에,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대학 입시 성패가 결정된다. 이런 얘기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요, 꼭 맞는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그럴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 학생부 종합전형 아닙니까? 학생부 기록을 보고, 어, 이 수시 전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생부 기록을 누가 합니까? 담임선생님이 주로 합니다. 담임선생님이 문장력이 있고 잘 써야 돼요, 글을. 그런데 모든 선생님이 다 문장력이 있고 논리적으로 잘 쓰는 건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담임을 잘 만나야 된다. 이런 말이 있고, 또 한간에 이런 말 있죠. 부모를 잘 만나야 된다. 왜? 어, 교과 활동 이외의 여러 가지 그, 어, 교과 이외 활동, 뭐 동아리 활동 같은 거 있잖아요. 또는 봉사활동 등등 이런 그, 어, 다양한 창의적인 이 활동을 하게 되면은 부모 지원이 있어야 되죠. 학교 외 활동을 하게 되려면 더욱더 부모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모를 잘 만나야 된다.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된다. 자, 이런 그 수시 전형 과연 에, 확대해야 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에, 전교조 성향 교육감이라든지 우리 전교조 선생님들을 생각해 보면은 음, 절대평가 해야 된다. 어, 이거하고 수시 전형을 확대해야 된다. 아, 여기에 많은 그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만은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음, 절대평가 과연 어, 정시가 존재하는 한 필요한가? 할 수 있는가? 해야 되는가? 아, 그리고 어, 수시 전형이 확대가 되고 정시 전형이 더 적, 어, 줄어들면은 우리 학생들의 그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 시골에서 특히 예, 열심히 학과 공부를 열심히 잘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가야 할 길이 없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개천에서 용나는 일은 전혀 없죠. 음, 그렇게 돼버리면요. 정시가 있음으로써 개천에서 용이 난다고 봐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수시가 있음으로써 개천에서 용이 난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수시가 있음으로써 어, 개천에서 자란 우리 그, 어, 뭐랄까 사람들은, 학생들은 어, 용이 되기가 힘들죠. 큰 개천이 아니라 큰 개울에서 어, 강에서 자란 학생하고 비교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수시 전형은 조금 축소하고 정시 전형의 비중을 높여야 한다. 아, 이렇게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건데 왜 이렇게 복잡하니 지금 교육부에서 하고 있는가? 아, 참 저는 이해가 가지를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교육부 장관님한테 또는 지금 입시 정책을 입안하고 계시는 국가교육위원들께 한 말씀 딱 드리겠습니다. 수능을요, 두 가지로 보자. 하나는 자격고사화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한 학생들한테만 보게 하자. 그리고 자격이 있는 학생, 그 시험에 절대평가에 패스한 학생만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게 하자. 그리고 정시를 희망하는 학생, 또 지금까지 학생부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 이 학생들은 상대평가를 수능을 보게 하자. 그래서 상대평가 결과에 의해서 대학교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하도록 하자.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교육, 국가교육에서 교육부의 에, 의견을 제시했듯이 정시 전형 수시보다 좀 지금보다는 확대해야 됩니다. 확대하는 방향으로 좀 나갔으면 좋겠다. 어, 이것은 뭐 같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제이외국어라든지 한문, 통합사회, 통합과학 어, 이런 것을 절대평가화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생, 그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어, 방금 음, 제가 앞서 얘기한 바와 같이 이렇게 수능을 자격고사화 아니면 이렇게 그 정시 대비한 이러한 상대평가로 이렇게 예, 벌게 된다고 하면은 구태여 구태여 어, 이런 그 몇 과목만 절대평가하고 몇 과목은 상대평가하고 이런 그 복잡한 어, 입시 제도는 안 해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얘기를 하죠. 정시 전형을 보게 되면은 음, 이 수시 전형보다 더 학생들의 어떤 그 경쟁심, 에, 이기심, 뭐 이런 것이 그 많이 이렇게 그 내포, 내포돼 가지고 어, 우리 학생들의 어떤 그 인간성, 인간성, 그리고 요즘에 말하는 학생 뭡니까? 그 역량, 어, 학생 기본 역량이 이, 저하된다, 낮아진다. 음, 그렇기 때문에 수시 전형을 해야 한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저번에 그 서울대학을 위주로 한 몇 개 대학 학생들의 수시와 정시 전형 합격생들을 조사한 거 나왔잖아요. 이건 방송이나 신문에서 나왔습니다. 거기를 보면은 정시 전형을 본 학생들이, 우리는 그러죠. 정시 전형을 본 학생들이 대학교 학점이 높을 것 같죠. 근데 아니었습니다. 정시 전형에 합격한 학생들이 수시 전형에 합격한 학생들보다 이 사회적 어, 적응 역량, 음, 다시 말하면은 어, 학생들의 미래 핵심 역량이 더 강화되더라. 더 높았, 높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더 높았다. 그리고 수시 전형으로 합격한 학생들이 정시 전형으로 합격한 학생들보다 학점이 더 높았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 좀 어떻게 보면 이해가 가지 않죠. 그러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요, 교과 공부만 한다고 해서 음, 비교과 영역의 능력이 길러지지 않는다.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교실 내에서나 교실 밖에서 내외에서 학습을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거기에서 우리들이 길러야 할 사회적 적응 역량이 길러지는 겁니다. 길러질 수 있어요. 아, 지식을 배우는 과정에서 협동심도 배우고, 어, 서로 배려심도 배우고, 어, 거기서 지도력도 배우고 나오는 것이고, 그러죠? 어, 어, 이런 것을 기를 수가 있거든요. 음, 자기주도 역량도 길러지고요. 그래서 핵심 역량이 길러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시전형이라 해서 어, 교육적인 어떤 본질적인 의미로 볼 때 잘못된 건 아니고요. 또 수시전형이라 해서 모든 그 교육 활동에 어떤 그 본질적인 의미로 볼 때 바람직하다 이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수시나 정시를 어떻게 보든지 간에 우리가 학교에서 교육을 어, 바람직한 방향으로만 끌고 간다고 하면은 모든 것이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 어, 책임을 져야 되냐? 어, 현장에서 학생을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이 책임지면 됩니다. 또 우리 선생님들을 그만한 교권을 신장시켜주고 그분들을 그만큼 우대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교육의 주체는, 교육을 끌고 가는 사람은 선생님들이고, 또 교육을 정말로 끌고 가는 장은 학교입니다. 그리고 그걸 어, 학교가 어, 모든 것을 교육을 책임지고 우리 학생들을 가르칠 때, 물론 가정교육도 필요하죠. 그럴 때 우리 교육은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교육부 장관이나 또는 음, 교육정책을 입안하는 분들, 교육부에서, 그리고 국가교육위 또는 공론화위 여러분들, 음, 오늘 제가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꼭 한번 들어보시고 어, 이 점이 바람직하다, 음, 이렇게 한번 해보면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한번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